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토요일마다 어, 방송하고 있는 어, 상담 코너죠. 어, 안녕하세요 목사님 코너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그 질문을 한번 어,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목사님. 미래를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입니다. 어, 저는 요즘 매일 어머니, 여동생과 함께 날마다 기막힌 새벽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날마다 은혜되는 기막힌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다 우연히 안녕하세요 목사님 코너를 알게 되어 평소에 궁금했던 것 한 가지를 여쭤보려고 이렇게 메일을 드립니다. 아, 저는 아버지 어머니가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교회를 다니셨었고 어, 모태신앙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어, 어렸을 때부터 교회 안에서 자라났고 어, 살면서 주일 예배도 빠져본 기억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였을까요? 자꾸만 제 믿음이 에, 가짜인 것 같습니다. 어, 어느 순간부터 제가 교회 마당만 밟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다른 분들께서 가끔 저에게 너는 정말 믿음이 좋구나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양심의 가책을 강하게 느낍니다. 아, 주일에 교회 나갈 때만 잠깐 하나님께 집중하는 척 말씀만 듣고 집에 돌아오면 평소 생활했던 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삽니다. 저는 예수님이 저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아, 그러나 제 믿음이 가짜 같아서 그런지 제 삶을 돌아보면 그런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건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우선시하는 것도 많고요. 아, 가장 큰 문제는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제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제 믿음이 진짜 믿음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진짜 크리스찬이 될 수 있을까요? 무뎌진 믿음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아유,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듣고 예배한다니까 아이고, 상 주고 싶습니다. 아, 제가 얼마나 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참 감사합니다. 아, 믿음이 가짜인 것 같다. 이게 이제 고민인데, 이제 모태신앙이어서 내 신앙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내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 것일까 하는 것 때문에 고민이 된다 하는 마음으로 보내준 상담입니다.
네, 믿음이 가짜라면, 우리 이 상담을 보내준 우리 학생의 믿음이 가짜라면 어, 이런 고민을 할까요? 이런 상담을 할까요? 어, 내가 교회 마당만 밟고 있다라는 생각을 믿음이 가짜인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어, 양심의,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너 믿음 좋다 그럴 때 저는 도리어 양심의 가책을 느껴요. 어, 믿음이 가짜라면, 진짜로 가짜라면 어, 그런 생각 안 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게 뭔가 하면, 그런 마음의 갈등, 다른 갈등도 아니고 내 믿음이 진짜일까? 나 이거 너무 이러다 이거 가짜 아닌가라고 하는 고민을 한다는 자체가 믿음이 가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에게 우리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믿음의 욕심이 있기 때문에 나 진짜 믿음을 갖고 싶어, 더 나은 믿음을 갖고 싶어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갈등도 하고 이런 질문도 하는 것이니까, 아, 믿음이 가짜인 것만 아니고 도리어 좋은 편에 속한다라고 사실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학생이 바라는 것처럼 믿음이 좀 더 좋아지면 좋겠다, 정말 진짜 진짜 믿음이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거기는 조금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으로 어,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한다 그랬잖아요. 어, 공부, 어, 실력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또 운동을 할 때 운동하는 사람들의 실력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 우리나라 여자 골프 선수들이 어, 세계를 지금 휩쓸고 있어요. 벌써 여러 해째. 아마 세계 랭킹의 일 등에서부터 십 등까지의 다섯 명 이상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그만한 실력을 가지고 모든 대회를 한국에 휩쓸다시피 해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해요. 왜 도대체 한국 여자들은 저렇게 골프를 잘하나? 그랬을 때, 어, 누군가 이렇게 기가 막힌 대답을 했어요. 어, 이 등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탁월한 연습량이라고 그랬어요. 한국 선수들의 연습량이 세계 다른 선수들의 연습량하고 이게 비교가 안 된대요. 그러니까 연습하고 연습하고 훈련하고 또 훈련해서 실력이 쌓인 것이지 무슨 디엔에이가 그렇고 뭐 타고나기를 그렇고, 아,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이에요. 아, 공부도 그런 말 하잖아요. 공부엔 왕도가 없다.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 열심히 하면 실력이 늘고 열심히 하지 않으면 실력이 준다. 뭐 당연 하나만 한 것 같은 당연한 소리지만 그 말이 맞죠.
어, 믿음에도 왕도는 없어요. 이렇게 염려하고 갈등하는 것은 출발점이지만 그것만 가지고 믿음이 좋아지지는 않겠죠. 그래서요, 어, 연습해야 돼요. 믿음도 연습해야 돼요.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이런 말씀도 있거든요, 성경에. 근데 경건, 믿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연습해야 해요. 그런데 처음부터 힘들고 어렵고 높은 것에 도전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이건 조금만 노력하면 내가 실천할 수 있겠다, 요거는 말씀대로 살 수 있겠다 라고 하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것에 도전해서 그게 몸에 익을 때까지 연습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단계를 조금 더 높이고 조금 더 높이고 하다 보면 믿음이 좋아져요. 어, 운동하는 사람들이, 저는 어, 탁구를 좀 쳤었어요. 많이 쳤었어요. 어, 그 탁구 칠 때 보면요, 그 엄청난 속도로 공이 들어오거든요. 그냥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들어올 때마다 공의 성질이 달라요. 아, 이렇게, 이렇게 스핀이 걸려 있거든요. 걸려 있기도 하고 안 걸려 있기도 하고, 오른쪽에 스핀이 걸려 있기도 하고 왼쪽에 스핀이 걸려 있기도 하고 하는 것인데요. 그걸 그냥 무의식적으로 판단해서 그게 몇 초나 될까? 영 점 몇 초나 될까요? 그 순간에 정확하게 그것을 상대방의 그 거기다 쳐내잖아요. 그걸 생각해봐서 공이 오는 속도가 얼마나 빠른데 그걸 순간에 판단해서, 아, 저 속도가 얼마구나, 아, 스핀이 어디에 걸렸구나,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쳐야 되겠구나 를 생각해서 하려면 벌써 공 다 지나가고 없어요. 무의식적으로 쳐요. 근데 그게 그냥 무의식적으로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요, 무한 반복을 통해서 연습이 되면 머리가 기억을 하는 것이 아니라 탁구를 근육이 기억한다 그래요. 그것은 모든 운동이 다 마찬가지예요. 근육이 기억해요. 우리 믿음도 이렇게 끊임없는 반복을 통해서 근육이 기억할 만큼 돼야 믿음이 점점 좋아져요. 이제 그러기 시작하면은요, 이제 가속이 붙어요. 믿음도. 아, 조그만 거, 어, 쉬운 거지만 해보면 되면 재밌거든요. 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그랬잖아요. 그런 실상과 증거를 얻게 되면 기뻐요. 그러면 재밌어요. 처음엔 잘 몰랐는데, 아, 믿음이 재밌어져요. 재밌어지면 점점 점점 훈련의 강도를 높일 수 있어요. 찬송가 중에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줍소서라는 찬송이 있어요.
예, 이분이 바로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이렇게 했더니 증거가 많은데 너무 재밌거든. 그러니까 넌 뭐 더 주랴 그랬더니 하나님 나 믿음 더 주세요. 이런 찬송이 됐던 거예요. 아, 하여튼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으로 예배하고 어, 좀 더 나은 믿음을 갖고 싶어서 지금의 믿음에 불만을 갖고 이런 고민을 한 거에 저는 참 기뻐요. 아, 틀림없이 우리 학생 어, 보다 좋은 믿음의, 믿음의 장부가 되리라고 믿어요. 연습하고 훈련하고 기도하고 맛보고 그래서 어, 믿음의 승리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랍니다. <laughs> 제가 보기엔 아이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기특합니다. 아, 날마다 기막힌 새벽으로 매일 예배하고 자기 믿음이 이게 불만이 있어서 어, 가짜인 것 같다고 진짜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게 기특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러실 줄을 믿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하신 말씀, 우리 사랑하는 아들이 믿음에 주리고 목말라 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배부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듣기만 하는 자 되지 말게 하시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노력하고 실천하게 하시고 그것의 열매를 맛보게 하시고 그래서 더욱더 믿음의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질문 주셔서. 이런 고민한다는 자체가 저는 늘 기뻐요. 음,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면 문제가 해결되거든요. 진짜 믿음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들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 고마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